근데 이렇게 좋은 일도 있는데 먹고 사는 문제는 해결됐는데 이 여인에게는 뭐가 가장 그 소중한 것이겠습니까? 자기 생명보다도 어떻게 보면은 아들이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아들. 특별히 엄마라는 사람들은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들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 뭐 아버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는 아버지도 자녀를 위해서 자기의 생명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이, 예? 그런 부모의 마음이죠. 부모의 자세죠. 근데 이 과부는 오죽했겠냐 이 말이죠. 아들이 갑자기 병이 들어서 죽게 됐다. 죽게 됐다. 증세가 갑자기 이렇게 악화돼가지고 심히 중하게 돼가지고 숨이 끊어지게 됐습니다. 아니, 끊어졌네요. 끊어졌습니다. 이중하다가 숨이 끊어진 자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어떤 이렇게 내 소중한 자식이 죽을 수 있단 말인가? 왜 죽게? 이 원인이 누구냐? 하나님의 선지자가 안 왔으면은 내 아들이 죽는 일이 없을 텐데 하는 그런 원망이 생겨났습니다. 그 원망은 자기 지은 죄가 있다, 과거의 죄로 인한 것으로 이 여인은 생각했습니다. 아, 아들이 죽으면, 아들이 병으로 죽은 것은 내 과거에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뭔가 죄, 그것 때문인 걸로 자기가 이렇게 짚힙니다. 짚혀요. 그래서 엘리야에게 왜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사람이 오셔가지고 왜 내 숨겨진 과거의 죄를 생각나게 하냐, 하냐고 그렇게 말하죠. 내 죄 때문에 아들이 죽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네요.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려오시나요? 원인은 사실 자기 죄 때문인데도 엘리야에게 엘리야 탓을 하는 게 있습니다. 엘리야 탓을 하는 게. 내 아들이 죽은 것, 내 죄가 생각난 것, 당신 안 오셨으면은 이 생각나지도 않고 아들도 안 죽었을 텐데 내 죄를 드러내셔가지고 그 죄에 대한 징벌로 아들을 죽게 하시네요 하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숨은 반전이 있잖아요. 반전이 있습니다. 이걸로 끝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살리시려고. 그죠? 하나님이 살리시려고 그, 또 그 여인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그 숨은 죄라도, 옛날의 죄라도 회개시키시려고, 정결케 하시려고, 가정을, 가정을 정결케 하시려고 그렇게 하나님 하신 일이죠. 그래서 죄를 생각나게 하고 아들을 죽이셨지만은 그걸 통해서 엄청난 고통 가운데 죄의 심각성을 깨닫게 하셨죠. 그렇지만은 하나님 긍휼을 베푸셨다는 거죠. 긍휼을 베푸셔가지고 엘리야를 통해서 살려주셨습니다. 살려주셨죠.
엘리야가 간절히 부르짖었죠. 간절히. 그 거처의 다락으로 올라가서 그 아들 누이고는 자기 몸을 아이 몸 위에 세 번 펴서 엎드리면서 여호와께 기도했다. 부르짖었다. 살려주시도록. 이렇게 이 과부가 어, 저를 위해서 하나님 보내셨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은 이 과부가 이렇게 성심성의껏 하나님의 종이라고 끼니마다 대접하고 정말 불편함이 없이 섬기고 그 아이도 정말 사랑스럽고 하나님 불쌍히 여기십시오. 정이 들었다 이 말이에요. 정도 들었지만은 가족같이 어떻게 보면은 자기 자식같이, 네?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애틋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간절히 하나님 살려주시는, 주실 수 있는 하나님 믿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이 부르짖으라 내가 살려주겠다 하는 말씀은 없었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정말 이 아들이 없으면은 이 지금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고 이 행복, 이 평안이 깨진 상황에서 이 엘리야가 이 가정에 얼마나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죠? 있을 수 있겠어요? 못 있지. 슬픔에 빠져있는 그 과부를 무엇으로 위로해 줄 수 있겠습니까? 아들이 어떻게 보면은 기쁨인데, 아들이 죽었는데 거기에 있을 수가 없죠. 대접을 잘 받을 수도 없죠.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들 살려주십시오 하면서 그렇게 온 힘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부르짖었더니 부르짖었더니 하나님이 살려주셨죠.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사는 몸이 혼이 떠났다가 죽으면은 사실 반응이 없잖아요. 몸, 혼이 분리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혼으로 돌아오게 하셔가지고 살아나게 하셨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살리실 수 있는 분이다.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나중에 야고보서에도 엘리야는 우리와 같은 성정의 사람이다. 우리와 같은 죄가 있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한 적, 하늘에 비가 안 왔을 때, 기근일 때 간절히 기도한 적 하나님 비를 내리셨고, 오늘 본문에도 아들, 죽은 아들도 살리, 살려주셨다. 간절한 기도, 부르짖는 기도, 이 중요하다. 기도가 중요하다. 정말 마음이 담긴 기도, 정성이 담긴 기도, 힘이 담긴 기도, 그죠? 영, 영혼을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긍휼을 구하면서 다른 사람의 그 애통함, 슬픔, 고통을 알고 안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주신다. 긍휼히 여겨주신다.
그래서 엘리야가 살아난 아이를 안고 다락방에서 내려와서 어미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았느니라. 이십사 절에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리고 당신의 입의 말은 정말 땅에 떨어지지 않는, 허튼 것이 없는, 거짓이 없는 진실한 사람이다. 순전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했다. 아, 알게 됐다. 뭐 알, 아는 것도 알지만 그런 능력이, 그런 어떤 일이 발생하지 않았다면은 엘리야가 어떤 사람인 줄, 하나님의 정말 응답이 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역사하시고 그 말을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걸 몰랐죠. 모르죠. 근데 이런 어려움, 이런 환난을 통해서 이 엘리야가 대단한 정말 하나님의 종인 것이 다른 세상은 모르지만 우리는 알죠. 성경을 통해서 알지만 당신은 모르죠. 근데 이 여인은 여인은 이 환난을 통해서 알게 됐죠. 고난을 통해서 알게 됐죠. 하나님이 알게 하신 거죠. 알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몰라요. 다른 사람은 알아주지도 않아요. 나, 나는 압니다. 우리는 당해봤으니, 우리는 고난 속에서 살아나 봤으니, 그런 기적을 체험해 봤으니, 하나님이 대단한, 하나님 정말 전부다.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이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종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종이, 종에 대해서도 알게 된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 대해서도 알게 된다. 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기근의, 기근의 날에도 가뭄의 날에도 엘리야와 함께 하셨고 엘리야를 통해서 일하셨다. 하나님은 가뭄의 영향을 받지 않죠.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악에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고통하시죠. 나 사람들이 복을 받지는 못합니다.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함께하는 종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역사하시고 그리고 살려주시고 하나님 함께 하지만은 때때로 어려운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요. 그러나 그런 고통의 때에 뭐 하나님을 탓하고 또 하나님의 사람을 탓하고 믿음이 없을 때는 그렇지만은 어, 과부가 좀 그런 게 있지만은 나 하나님의 뜻은 그래도 하나님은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엘리야를 통해서 구원해 주셨고 가뭄의 때에도 구원해 주셨고 먹고 살게 해주셨고 자식의 문제도 결국에는 터질 문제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라도 분명히 터질 문제인데 엘리야를 보냈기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긍휼을 받아서 살림을 받은 거죠. 그걸 알아야지.
그걸 알아야지. 하나님 그렇게 하시려고, 그렇게 해주시려고 한 겁니다. 정말 얼마나 긍휼을 받은 여인이요 아들이냐. 그래서 우리도 이런 하나님께 숨김을 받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하나님께 생명을 끝없이 공급을 받는 주의 종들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죠. 엘리야만 그럴 수 있, 있습니까? 사르밧 과부만 그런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날도 마찬가지다. 오늘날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먹여 살리신다. 무엇을 통해서든지 내 힘으로 꼭 이래야, 내가 막 힘써 이래야 사는 게 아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이 살리신다는 거 믿어야 됩니다. 내 힘으로 하는 일이 다가 아닙니다. 내가 하는 일이 다가 아니다. 세상적으로 꼭 해야, 세상에 마음에 들게 그렇게 살아야 사는 게 아니다 이 말이죠. 말씀, 예수님의 말씀 들어가지고 듣고자 따라가다가 광야에 따라갔는데 먹을 게 떨어지잖아요. 먹을 게 없잖아요. 삼 일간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 듣다, 예수님 말씀 듣다 보니까 배가 고프잖아요. 예수님이 긍휼히 여겨주시잖아요. 내 말 듣는다고 저들이 다른 거 다 버리고 지금 말씀 앞에 앉아가지고 말씀 듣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죠. 그래서 먹을 것 없나? 제자들에게 너희들 먹을 것 한 구해봐라. 이 많은 사람들 어떻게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돈도 없고 가게도 없고 없는데요. 빈들인데요. 그래도 한번 찾아봐라, 먹을 것 있는지. 그래서 한 소년이 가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그거 가져오게 해서 그것으로 축복 기도하시고 감사하시고 떼어서 주었더니 강주리가 그죠? 가득 채워지면서 공급이 끝없이 공급되고 남은 강주리가 열두 강주리가 남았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죠. 오천 명은, 남자만 오천 명이고 아이들과 여자를 포함하면 엄청나죠. 숫자가 엄청난 겁니다. 만 명이 넘을 수도 있죠. 남자만 오천 명이었으니까. 옛날에는 그 이스라엘 당시에는 여자는 숫자를 포함을 안 시켰으니까 헤아리질 않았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남자는 사천 명도 먹이셨잖아요. 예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하신 그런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시대를 떠나서 신약에도 하나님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고 시대를 떠나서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것 때문에 시험이 옵니다. 물건 사고 팔고 먹는 거이죠. 매매. 종말이 때 마귀가 표를 받지 아니하면 먹지 못하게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우상숭배 하든지 배신을 해가지고 배교를 해가지고 적그리스도에게 붙어가지고 그 권력에 붙어가지고 아부를 하든지 해야 살아나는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굶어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해도 죽는 게 아니고 살려주시는 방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 때에 그런 속에서도 죽으면 죽이라 하고 하나님 말씀 따르면 하나님 살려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해가시죠? 책임지시죠? 보호해 주시죠? 그것을 알 때에 우리는 우상숭배에 빠지지 말아라. 마지막 때도 우상숭배다. 우상이 역사한다. 강압적으로 핍박하고 강압적으로 우상을 믿지 아니하면은 살지 못하는 그런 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는 하나님밖에 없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 따르면 하나님이 알아서 숨겨주시고 비밀하게 숨겨주시고 살려주신다. 하나님 엘리야 그릿 시내가에 숨어라. 누가 찾아낼 수 없었다. 거기에 있는 줄 누가 몰랐다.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사르밧 과부 가서 거기서 있으라. 하나님 알아서 숨겨주십니다. 많은 날을 지내고 나중에는 제삼 년에는 이제 엘리야가 또 활동을 합니다. 하나님이 네가 나서라. 네가 이제 앞에 왕 앞에 가라. 그 가서 이렇게 해라 할 때는 하지만 하나님 한동안은 삼 년 동안은 이렇게 숨겨주시고 시내가에서 숨겨주시고 사르밧 과부집에서 그 기간을 많이 오랜 기간을 보냈죠. 그래서 엘리야도 복을 받고 과부도 복을 받고 엘리야를 통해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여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니 이것보다 더한 복이 어디 있습니까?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면서 부족한 부분, 연약한 부분, 고통스러운 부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를 고하며 토설하며 또 다른 영혼들을 안타까움 안고 간절히 부르짖는 이 시대의 고통 안고 가문적인 상황, 기근적인 상황, 영혼의 기갈 보면서 고통하는, 그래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들어주신다. 하나님 편에 선 자, 선지자의 기도를 들어주신다. 그래서 비가 내리기도 하고 비가 안 오기도 하고 생사여탈권이라 할까요? 그런 권세, 그 열쇠, 천국의 열쇠를 가진 그런 권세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하된 권세가 그런 권세거든요. 우리가 매면은 하늘에서 매이고 우리가 풀면은 하늘에서 풀리는 그런 권세 가지고 있습니다. 받았어요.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는 받았습니다. 그런 천국을 여는 열쇠라고 할까요? 그런 권세를 받았다니까요. 엘리야가 누리는 권세, 하늘을 닫기도 하고 열기도 하는 권세, 비가 오기도 하고 비가 오지 못하기도 하는, 오지 못하기도 하고 오기도 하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다. 그런 예수님의 권세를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 사용하면은 아무도 아니지만은 정말 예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영혼들의 죄를 고통하면서 그렇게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주고자 하는 저주가 아니라 영원한 축복을 주고 생명을 주고자 하기 위해서 일시적인 그런 저주, 일시적인 고통, 그거는 저주가 아닙니다. 그건 저주를 하는 게 아니에요. 축복을 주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 뜻을 안단 말이에요. 우리는 보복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랬을 때에, 그랬을 때에 그 악이 어느 정도 삼 년이라는, 삼 년 육 개월이라는 시기 동안 악이 중지가 어느 정도 중지가 되는 겁니다. 기근을 통해서 악이 중지가 되고 그 고통 속에서 돌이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고통의 원인이 우상숭배다. 하나님 알게 하셨어. 선지자를 통해서 그 우상에서 떠나는 그런 결단이 백성들한테 생겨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풀어주신다니, 풀어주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살려주시고 보호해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